뭔가 방금 지지직거리지 않았나? 나만 들은 거겠지? 뭔가 앞부분 갑자기 지지직거렸는데? 저만 들은 거겠죠? 나만 들었을 거라 믿어. 너무, 너무 무서웠어. 벨로시랩토님 반갑습니다. 치지직이 여기서. <laughs> 아니, 근데 뭔가를 하고 있었던 건 아니고, 그냥, 인터넷 잠깐 키고 있었던 거였는데, 갑자기 지지직거려가지고 좀 당황했네. 크리스마스 기념으로 잠깐 켰습니다. 잠깐 트위터에다가 이제 방송하고 있다고 올릴게요. 카페에도 올려야겠다. 파파파파라파파파 파라파파파 파파파. 이게 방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저희 집에 큰일이 났어. 케이크가 3개예요. 어떡하지? <laughs> 굉장한 큰일입니다. 이제 이게 의도한 건 아니에요. <clears throat> 예카! <laughs> 차라리 내가 원해서 사왔으면 억울하지도 않았습니다. 무슨 일이 있었냐? 이제, 근데 이게 저희 이제 엄마가 회사에서 크리스마스 케이크를 항상 매해 받아오셨단 말이죠. 그러니까 당연히 집에 케이크가 하나 있을 거란 예상은 했어요. 당연하겠지. 항상 매해 받아오셨으니까. 갑자기 회사가 방침을 바꾸지 않는 이상 크리스마스 케이크가 항상 그랬듯이 받아왔겠죠? 그러니까 집에 당연히 이번 해도 크리스마스 케이크가 하나 있겠구나 싶었어요.
근데 내가 다니는 회사에서도 크리스마스 케이크를 갑자기 가져가라네? 어우, 케이크! 그래서 아, 크리스마스 케이크가 두 개겠네. 아, 뭐 엄마가 안 받아오면은 내 걸로 대신하면 되겠다. 아, 크리스마스 케이크, 크리스마스 케이크 이러면서 가지고 왔단 말이죠. 그리고 저는 이제 PT를 받고 친구랑 이제 PT 끝나고 저녁을 먹고 그리고 집에 왔는데 제가 집에 들어오면서 <clears throat> 엄마 이거 케이크 어디다 놔야 돼? 라고 말을 했더니 엄마가 너도 사왔어? 이러는 거예요. 어? 뭔가 이상하잖아. 매해 엄마가 갖고 왔고 그럼 항상 우리 집은 크리스마스 케이크가 하나였는데 너도 사왔어. 그렇다는 거는 집에 누군가 한 명 더 사왔다는 소리잖아요. 나랑 엄마는 받아왔어요. 오빠가 사왔대. 이게 제일 큰 문제가 뭐냐면 저는 제가 예전에도 말했지만 제일 좋아하는 케이크는 크레이프 케이크예요. 이유가 뭐냐? 아무것도 들어가지 않고 오로지 크림과 그 반죽을 구운 것만 남잖아요? 그러니까 시트라고 하죠? 맞아요. 크레이프 케이크 진짜 맛있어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들어가지 않잖아요. 이전에도 말했지만 저는 과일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 하지만 겨울하면 뭐야? 딸기가 제철, 크리스마스는 케이크. 그러면 가장 많이 나오는 크리스마스 케이크는 딸기 케이크. 딸기가 아니더라도 유독 과일이 많잖아요? 딸기 케이크 맛있긴 한데. <laughs> 아니 뭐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기도 하죠. 그 딸기 쇼트케이크라고 아예 따로 유명하잖아요? 그 딸기 조각 케이크 약간 이런 거 그 애니메이션 같은 매체에서도 많이 나오고 유명하죠. 아, 물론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건 나도 알아. 하지만 내 취향은 아니다.
근데 이제 아직 물어보진 않았어요. 오빠가 사온 케이크는 뭐고 엄마가 가져온 케이크는 어떤 맛이냐. 근데 내 기억에는 차라리 엄마가 가져오는 케이크는 항상 그랬어요. 그 케이크가 홀케이크인데 그 조각마다 맛이 다른 거 알죠? 아, 대로님 반갑습니다. 예카. 케이크에 관련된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엄마가 가져온 케이크는 이게 조각마다 맛이 달랐어요. 그러니까 이건 괜찮아. 오히려 과일 케이크가 있을 수도 있고 초코 케이크가 있을 수도 있고 맛이 다 다르니까 괜찮아요. 근데 왠지 내가 생각하기에 이 오빠라는 사람이 사왔을 것 같은 케이크는 딸기 케이크일 것 같다. 아, 케이크 언제 다 해치우죠? 아니, 케이크를 평소에 찾아 먹는 편도 아니에요. 막 즐겨 먹는 편도 아니야. 근데 집에 크리스마스 케이크가 3개나 있어. 하, 이거 케이크 유통기한 언제까지더라? 케이크 유통기한이 보통 얼마지? 애초에 빵들은 유통기한이 그렇게 긴 편이 아니었죠? 어디 보자. 케이크 유통기한. 생크림 케이크의 경우 구매 후 2에서 3일이 가장 적당한 보관기간이라고 한다. 3일을 보통 기한으로 봐야 된대요. 2주 되니까 생크림이 너무 맛이 없어져서 버렸어요. 일주일까진 괜찮다 이건가? <laughs> 일주일까지는 괜찮다. 일주일까지는 먹을 수 있다. 일주일까지는 버틸 수 있다. 하지만 2주 이상은 버티면 안 된다 이건가? 아니 근데 아니 보통 대형 마트? 약간 대형 프랜차이즈에서 파는 케이크 같은 거는 방부제 같은 거라도 들어가 있겠죠? 아니, 방부제라고 해야 되나? 어쨌든 그 오래 버티게 하는 그거. 그러니까 한 일주일 반 정도는 괜찮겠지?
괜찮겠지? 위에 딸기라도 걷어내고 먹을까? 밀폐용기에 산소 안 닿게 해서 잘 보관하면 2주까진 가능할 듯. 반찬통 사와야 되나? <laughs> 락앤락 반찬통 사오면 될까요? <laughs> 아, 어떡하지? <laughs> 아, 뭐, 내일 일단 크리스마스니까 열심히 먹어보는 걸로. 여러분들은 크리스마스 때 따로 뭐 하시는 거 있으신가요? 이제 역시 일단 늦잠이 우선이겠죠? 아, 리듬 게임이요. 게임이요. 역시 게임인가? 저는 제 크리스마스 일정은 친구의 중고거래를 따라가기로 했어요. 얘는 중고거래를 옆 동네까지 가서 해. <laughs> 그래서 내일 저는 크리스마스 일정이 중고거래 따라가기예요. 당근! 당근! <laughs> 저 옛날에는 대학생 때까지만 해도 리듬 게임을 진짜 열심히 했거든요. 이제 여러분들도 아실지도 모르는데, QWA님 반갑습니다. 예카 리듬 게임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막 시작했습니다. 예전에 했던 이제 대학생 때 친구들 사이에서 유행했던 건데, 아이돌 마스터 신데렐라 걸즈 스타라이트 스테이지, 줄여서 데레스테입니다. 데레스테를 열심히 했었단 말이죠. 이제 친구 한 명이 갑자기 유행시켜가지고 대학교 때 같은 애들이 다 같이 했었어요. 데레스테! <laughs> 한때 리듬 게임이 얼마 없긴 한데. 원래 리듬 게임 좀 하시는 분들은 한 개만 하지 않더라. <laughs> 얼불춤, 리듬닥터, DJ메스, 뮤직시. 약간 고인물들이 판치는 <laughs> 게임들 아닌가. <laughs> 어쨌든 비트매니아, 퍼플뮤직, 무즈대시 좀 많이 하긴 해요.
뮤즈대시 한번 해봤는데 너무 어려워요. 못하겠어요. 아니, 이게 그 대학생 때도 처음에 데레스테를 시작했을 땐 잘하지 못했거든요? 이 게임을 잘하지 못했는데 그 게임도 실력이라고 이게 조금씩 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 게임도 실력이라고 조금씩 느니까 그때는 이제 다른 리듬 게임을 해도 약간 좀 기초가 있으니까 이게 잘 됐단 말이에요. 애들이 그래서 야, 너 이거 게임 뉴비치곤 잘하는 거야 이래가지고 아 진짜 <laughs> 기분 좋다 <laughs> 이러면서 했었는데 와, 리겜은 진짜 쉬면 안 돼요. 쉬니까 손가락이 다 굳어. 손가락이 굳어서 이제 그 실력을 안 나와요. 나 옛날에 이거 어떻게 깼지? 라는 실력이 <laughs> 분명 내가 깼다는 게 있고 내가 풀 콤보를 했다는 그 증거까지 있는데 지금 풀 콤보 해라? 못해요. 이제 그 데레스테 노래 중에 이제 그림판 데레스테 노래 중에 이게 어떤 게 있냐? 왜 클릭이 안 돼? 패턴이 약간 이렇게 되어 있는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손가락이 이쪽으로 이렇게 밀어야 되고 얘도 이렇게 밀어야 되는데 아, 이게 반대다. 얘가 이쪽으로 가 있다. 얘도 이쪽으로 가 있고. 그러니까 이게 처음에는 안쪽으로 가야 되고 이제 두 번째로 오는 거 이렇게 바깥쪽으로 해야 되는데 이걸 깨는 방법이 아, 이게 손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아. 이거를 이제 패턴이 이렇게 닿는 곳이 있잖아요. 얘를 여기서 이렇게 손가락을 이렇게 넣었다가 이제 살짝 위로 올라가서 빼면은 이게 인식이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겹쳤다가 이렇게 다시 빼는 건데 어릴 때는 이게 한 번에 성공을 했는데 대학생 때는 이거를 바로 성공을 했는데 리겜 조금 쉬었다고 이게 안 되는 거예요. <laughs> 아, 그리고 나 그것도 어려워. 데레스테 게임은 이게 패턴이 닿는 곳이 노트가 닿는 곳이 5개밖에 없었거든요. 근데 그 뭐냐, 푸세카.
5개는 아니었던 게 기억이 나. 이제 그 반돌이도 5개가 아니었던 기억은 나요. 프로젝트 세카이네요. 맞아요. 이게 반돌이랑 푸세카가 이제 또 유행을 하던, 아, 지금도 유행하지. <laughs> 어쨌든 그런 시절이 있잖아요. 이때 친구들이 해보라고 했는데 난 이 5개의 노트에 익숙해져가지고 이 노트가 많아지니까 적응을 못하겠는 거예요. 그리고 나는 리겜 엄지로 한단 말이에요. 이게 제일 치명적입니다, 여러분. 리겜은 엄지 말고 검지로 하는 습관을 길러야 돼요. 엄지로 못 깨겠어. 헐, 엄지로! <laughs> 저는 오히려 엄지가 아니면 못하겠어요. 엄지가 아니면 못하겠어. 나는 검지로 하는 사람들이 너무 신기해. 어떻게 그게 검지가 되죠? 검지로 어떻게 그게 가능해? 이렇게 막 따라라라라라라라라 이렇게 누르는데 옆에서 보는데 우와 내 것도 해줘 이러면서 폰 넘긴 적이 많단 말이에요. <laughs> 나 가챠 하고 싶어. 나 가챠 할래. 내 것도 해줘. 빨리 빨리 나 재화 벌어줘. <laughs> 이랬던 기억이 있어요. 저의 이제 그 재화를 벌기 위해 노력했던 이유. 저의 최애를 뽑고자 했던 그 최애를 어딨니? 여기 있다. 이전에도 이제 방송에서 보여드린 적은 있었는데, 네, 저의 최애입니다. 이 일러스트를 보고 진짜 너무 이쁘다고 생각해가지고 예쁘다. 느아님 반갑습니다. 예카. 데레스테라는 리듬게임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이 일러를 보고 그냥 헉, 너무 이쁘다. 얘를 보면서 이제 더 열심히 했던 것 같아. 약간 좀 이제 뭔가 이 친구가 눈이랑 관련된 그런 일러가 많거든요. 너무 이뻐.
다른 일러 뭐 있나 찾아볼까? 반할 것 같아요. 아, 우리 딸내미 이쁘죠? <laughs> 제가 저 일러스트를 진짜 좋아해서 처음으로 산 약간 그 6등신 피규어라고 해야 되나? 이제 웬만해선 SD 피규어를 많이 사는데 제가 처음으로 산 6등신 피규어를 갖고 있어요. 저 일러스트의 피규어를. 또 좋아하는 일러가 아, 이 친구가 또 웃는 게 이뻐요. 이 친구가 또 웃는 게 이뻐. 짱이야. <laughs> 아니, 이거 크리스마스 기념으로 방송 킨 거였는데 그냥 내 최애 자랑 시간이 되어버렸잖아. 이거 그냥 내 최애를 자랑해요 시간이 되어버렸는데? 아, 참고로 저는 아까 말씀 주셨던 프로젝트 세카이에서는 그 친구를 좋아합니다. 에무! 오토리 에무. 이름 맞나? 맞네! 이 친구와 엮인 이야기가 있어요. 잠시만 기다려보세요. 일단 어떤 일러였는지 이야기를 해야 돼. 일단 프로젝트 세카이에서는 이게 시스템이 뭐가 있냐면 몇몇 아바타를 뽑으면은 맑은 미소를 가진 아이돌을 좋아하시는군요. <laughs> 이게 프로젝트 세카이에서는 <laughs> 뭐가 있냐면은 몇몇 아바타들 중에서는 캐릭터가 뮤비에 나올 때가 있잖아요. 그 캐릭터의 헤어스타일을 바꿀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어요. 몇몇 아바타에만. 이게 어디 보자. 여기 있다. 이게 이 친구가 평소에는 약간 이런 헤어스타일이거든요. 그러니까 한정 아바타가 아니면은 이런 헤어스타일을 하고 이제 뮤비에 나오는데 저의 마음을 스치고 간 이 모습.
이 만두, 이 살짝 이 만두. 그래서 이런 말하는데 내다 10. 들어봐요. <laughs> 들어봐. <laughs> 이 만두 머리가 너무 귀여웠던 거예요. 이 프로젝트 세카이가 한국의 서버에 나왔을 때 이야기였어요. 그러니까 얘가 완전 초반 5성 일러스트란 말이죠. 근데 이 친구를 뽑으려고 했는데 안 나오는 거예요. 근데 그거 알죠, 여러분? 그 있잖아요. 여러분들도 게임 해보셨으면 아시겠지만 그 처음 지를 때는 서비스 재화도 같이 주는 거 아시죠? 알지? 나만 아는 거 아니지? <laughs> 아, 그쵸, 그쵸. 초회 보너스. 그런 게 있잖아요. 그래서 그 초회 보너스로 지를까 말까 고민했어요. 5만원짜리 재화 보너스 아마 그런 거였던 것 같은데 학생들을, 그러니까 제가 조교 시절에 학생들한테 어떡하지? 나 이거 질러 봐라? 이랬는데 학교에 푸세카를 진짜 잘하는 애가 있었어요. 그 학생이 조교님 저한테 맡겨주시면 제가 일단 모을 수 있을 만큼 모아드릴게요 이래가지고 믿는다 이러면서 그 친구한테 맡겼는데 그 친구가 일단 뽑을 수, 진짜 풀콤을 엄청 해가지고 가져올 수 있을 만큼은 일단 가져왔거든요. 그래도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도 안 나와. <laughs> 그래서 내가 이걸 질러? 질러? 나 진짜 질러? 나 진짜 지른다? 이랬더니 학생들이 지르셔야죠! 이래가지고 질렀어요. 5만 원을. 나왔냐고요? 안 나왔어요. 5만 원 가지곤 힘들지. 난 내 운이 통할 줄 알았어. 그래서 진짜 고민했어요. 99,000원짜리 지를지 말지. <laughs> 네, 질렀고요. 나왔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 에무를 얻었어요. 오토리 에무 얻었습니다. 와. <laughs> 그렇다고 이제 푸세카를 열심히 하냐? 아니다. 푸세카 열심히 하지 못합니다. 애초에 나는 리겜을 잘하지도 않단단 말이에요. 하지만 에무가 귀여웠으니까 뭐 된 거 아닌가? 잠시만요.
내 최애가 귀여웠으면 된 거잖아? 그 최애를 내 계정에 데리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왜 이게 나오지? <laughs> 그것이 가차게임. 자, 여러분 1분 남았습니다. <laughs> 까르르 까르르. <laughs> 1분 남았습니다. 이게 진짜 이유는 모르겠는데 저희 집 컴퓨터 시계가 1분 빨라요. 저희 집 컴퓨터 시계는 벌써 12시라고 알려주고 있거든요. <laughs> 모르겠다. <laughs> 자, 여러분. 크리스마스까지 제 방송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있어서 지금까지 방송할 수 있었습니다. 연말에도 다시 방송 킬 겁니다. 5, 4, 3, 2, 1. 메리 크리스마스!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대학교 조교는 이제 안 합니다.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laughs> Merry Christmas! 서클! <laughs> 혼자여도 즐거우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들도 이제 초짤뱅이라 했으니까 오늘은 일단 이만 물러가 볼게요. 말이 꼬였다. 이만 물러가 볼 겁니다. <laughs> 뮤즈대시만 주구장창 해야지 뭐. 그것 또한 즐거우면 된 거죠. 방송 봐주신 여러분들 감사하고 수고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오늘도 즐거운 하루를 보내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즐거운 성탄절이자 휴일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빠! 빠이빠이! 수고했습니다. 다시 보기 올려야지. <laughs> 빠이빠이!